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커플, 소중한 기념일을 위한 특별한 선물. 앨리스 케이크의 수제 레터링 케이크로 마음을 전하세요. 예쁜 낙서 디자인과 꼼꼼한 포장, 수령일 지정까지 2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특별한 날을 위한 맞춤 케이크. 레터링 도시락 케이크를 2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바닐라 생크림과 오레오의 환상적인 조합, 해변 디자인이 당신의 기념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3위입니다. 특별한 날, 당신만을 위한 레터링 도시락 케이크. 군인 남자친구를 위한 맞춤 케이크를 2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바닐라 생크림과 잊지 못할 기념일을 선물하세요. 2위입니다. 케이크 팩토리 블루스냅포토 케이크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오늘 낮 12시 전에 주문하면 바로 출발하여 소중한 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맛있는 케이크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레터링 케이크를 특별한 날 바로 만나보세요. 커플콤 디자인과 부드러운 바닐라 생크림의 조화가 환상적인 케이크를 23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.